믿지 않는 종교가 어떤, 어떤 거죠? 예? 예. 부처님은 나를 믿으라가 아니고 너도 나와 같이 행하면은 뭐가 될 수 있다? 부처가 됐다. 붓다가 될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예. 다른 신을 믿는 사람들은 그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자기가 신이 될 수 있나 없나요? 자기는 신이 절대 될 수 없잖아요. 오로지 신을 위한 찬양. 예. 오로지 신을 위한 찬양은 할 수 있어도 자기가 신이 될 수 없잖아요. 자, 여러분들 집에 아드님들 있죠? 아들이 아버지 될 수 있나 없나? 예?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아들이 아버지 될 수 있다, 없다? 예? 아들도 아버지가 될 수 있는 요건을 갖추면은 성인이 돼서 시집 장가가면은 아버지 되는 거 아니요. 예. 딸도 성인이 돼서 시집을 가면은 어머니가 되는 것 같이 우리 범부 중생도, 범부 중생도 깨달음을 위해서 열심히 부지런히 정진 수행하면은 뭐가 될 수 있다? 여래가 될 수 있다. 바로 부처님은 그 세계 인류 평등을 갖다 말씀해 놓은 거 아닙니까? 예. 오로지 나 홀로 존귀, 천상천하 유아독존, 오로지 나 홀로 존귀하다가 아니고 오로지 너희도 나와 같이 깨달음을 이룩하면은 나와 같은 여래가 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라인 화장실 밖에 의미가 지금 거기 이로 내려가가지고.
사월 초파일 날 아침에 경북 예천 용문사 아시죠? 예, 예천 용문사는 우리나라 단일 말사 중에서는 보물이 가장 많은 사찰입니다. 윤장대가 있고 하는 그 사찰이고.
자, 사장님 화장실 급한 분 있으면
화장실 급한 분 빨리 갔다 나오세요.
네, 왜냐면 예.
지금 이제 한 시간 안 남았어요.
네, 오늘 따지말 열었으니까 아마 그 두 개 다 가야 되니까 빨리 가서 다녀오십시오. 네, 따지말 따지말 열렸습니다. 두 시 이후.
예, 그러니까 빨리 가셔야 되니까 저 참고 가셔서 삼십 분 동안에 집 아홉 채가 다 가라앉아 버렸어요. 예, 불이 나가지고. 그러는 속에서, 어, 제가 그 용문사의 그 많은 보물 문화재는 하나도 소실 안 했습니다. 다 구했어요. 예.
그 불 속에서 다 건져냈어요. 예. 어, 세조대왕 교지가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금고 속에 어, 이렇게 큰 금고 속에다가 넣어놨는데, 그 금고를 옮길 때에 문화재청에서 옮길 때에 어, 인부들이 여덟 명이 목도로 해서 그 용문사 절에다 갖다 놨는데, 그 불 속에서 그걸 혼자서 들고 마당으로 집어 던져버렸다니까. 예. 혼자서 들고 마당으로 집어 던져버렸다니까. 음. 그 다음에 개불이 보물이에요. 용문사 개불이. 그 법당 뒤에 이렇게 나무 먹함 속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 엄청 무거워. 그 이제 벽을 뜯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 저 남자분들이 한 이십 명 이상이 쭉 붙어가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서 이렇게 드러내거든요. 그런데 그 법당에 불이 붙었는데 그, 그 개불을 구하기 위해서 법, 저쪽 법당 뒤에서 들고, 벽을 들고 차버렸더니 벽 자체가 그냥 빠져버려. 아, 또 혼자 질질 끌고 그 보리밭에 갖다 놓고, 예. 또 상단에 있는 부처님들, 약사여래불, 예, 석가모니 부처님, 예. 그런 부처님들을 안고 그냥 다 구해놔 놓고, 또 윤장대, 예. 그 윤장대 쪽으로 그, 그것도 국보보물이지 않습니까? 네, 보물. 불이 붙는 걸 갖다 저쪽 집이 한 채가 저 붙으니까 한 삼십 분 정도 타고 있는데, 이제 그때 의용 소방대들하고만 이제 예전에서 소방서에 오는데 벽에다가만 대고 물 찌찌찌 해봤자 그 소용이 없더라고. 큰 불에서는 그 소용이 없더라고. 근데 집, 저쪽에 삼성각 같은 집이 한 평 정도 되는 조그마한 집이에요. 그것만 저쪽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이쪽에는 크게 피해가 없을 것 같는데, 그거, 그게 불살이 그냥 불 워낙 세니까 그거 누가 감히 근접을 못 하더라고. 예. 내가 다 쫓아가가지고 법당 뒤에서 큰 색깔을 들어가가지고 그거 그냥 밀어서 저쪽으로 밀더라고 법당. 예. 어, 지금은 어, 용문사의 그 문화재는 하나도 소실 안 되고 그대로 다 지금 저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어, 또 기도 중에 어, 구십칠 년, 아, 구십팔 년 칠월 이십 날 오대산 소금강, 예, 거기에 그 등산을 갔는데, 그때가 어, 지방자치단체장 이 기, 어, 그 선거가 끝나고 또 이제 안산시장이 일 기에서 되고 이 기에서 떨어졌어. 예, 그 축, 그 메가리가 빠져가 축이 건데, 아, 그냥 저 등산이나 가 해가지고 이제 칠월 이십 날 그 안산시장하고 안산시청 그 동아일보 출입기자하고 그 시장 비서실장하고 저하고 네 명이서 갔어요. 예, 그렇게. 그 소금강에 가서 구룡폭포를 보고 이렇게 해서 오는데, 일 빨리 안 와. 그, 아, 예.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그 월정사, 아, 아래에서 이제 잠을 자고 아침에 노인봉 가서, 어, 아침 식사를 하고, 어, 구룡폭포 쪽으로 가서 이제 그걸 하는데, 육 번 폭포에 올라가야만 아홉 개 이 폭포 다 한눈에 다 보여. 예. 거기를 간다고 이제, 어, 칠 번, 칠 번 폭포 위에서, 어, 그 돌바위 위에서 한 삼십 분을 또 이제 무적거리고 있다가 가자! 그러고 이제 갔는데, 내가 그 사람들 길을 아니까 내가 먼저 갔을 거 아니요. 그 한 이백 미터가 채 안, 채 안 돼요. 예, 그 칠 번 폭포에서 육 번 폭포 그, 그 바위까지가. 내가 한 몇 발짝 먼저 이렇게 가서 했는데, 그 폭포 앞에 갔는데 스, 스님이 없더래요, 갑자기. 예. 그래서 막 스님, 스님, 스님 하고 막 불렀대. 예. 그런데도 대답이 없더래. 예. 아, 이제 한참 동안 부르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답이 없고 이렇게 하니까, 아, 스님 장난치지 마세요. 빨리 나오세요. 어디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해도 안 보이더래요. 예. 그래서 이제 주변을 찾아보고 그래도 없고, 그 동아일보 출입기자가 그 바위 틈에 나와 있는 소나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붙들고 이렇게 그 폭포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스님 혼자 밑에서 놀고 있더래. 예.
난 지금
근데 나는 그 자체를 왜 떨어졌는가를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예. 내가 가자 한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거기에 떨어졌, 왜 그렇게 그토록 내가 먼저 가가지고 거기에 떨어졌는가는 기억이 안 나요. 어, 십칠 미터, 십칠 미터 아래로 이제 패대기 쳤는데, 어, 그렇게 한 상황에서 그 시장은 너희 둘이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물에, 그때 이제 장마 때지 않습니까? 장마 때니까 물에 쏠려서 다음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라. 그러면서 자기는 그 공단 관리사무소까지 뛰어 내려가서 이제 구조 요청을 하러 간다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내려갔는데, 거기서 그 빨리 뛰어가도 한 사십 분 정도 가야 되는데 자기 기분에는 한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 그, 그렇게 빨리 뛰어내려갔다라고 하는 생각, 이제 나중에 하는 이야기가 그래요. 예. 그 이제 아침 아홉 시 조금 넘어서 거기 이제 관리사무소 가니까, 어, 우리 일행 중에 하나가 그 추락사를 당했는데 빨리 좀 구조 요청을 한다. 이렇게. 뭐 그냥 평상 통상 있는 일이니까, 통상 있는 일이니까 예, 알, 알았습니다. 뭐 하고 하는데 좀 서두르지를 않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 공무원 신분증 내 보이면서 내가 안산시장인데, 아, 우리 이런 이제, 아, 그때서 이제 아마 바쁘게 서두르더래. 그래서 이제 강릉 일일구 헬기 요청을 하고, 헬기만 와가지고 그 협곡에서 어떻게 구조를 하느냐, 어, 자기가 보니까. 그럼 또 가까운 일일구 어디 있느냐, 주문진 일일구. 주문진 일일구에서는 이제 그, 어, 폭포를 올라가고 하려면 긴 사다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사다리도 좀 요청한다. 이제 이런 이제 요청을 하고, 그렇게 이제 하니까 한 이십 분쯤 좀 지나니까, 어, 그 오대산 그 산악구조대, 그 다음에 공단관리구조대, 그 다음에 주문진 일일구 헬기가 이제 또 저, 주, 저 주차장에 이제 앉고, 이렇게 해서 뭐 한 삼사십 명이 그렇게 막 몰려오더래. 이제 그렇게 뛰어 올라갔는데, 그 구조대장이 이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의사가 올라가서 보니까 이, 그, 이러, 이러더래요. 예, 이미, 이미 이제 끝났다. 어, 의사가 보는 순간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이제 하는 순간에 구조대장이, 헬기 타고 왔던 구조대장이 딱 보니까 여기서 피가 흐르고 있더래. 예. 그 물속에서도. 그래서, 아, 자기 순간 가능이 있다 하는 생각이 번쩍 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들것 같은 데다 그냥 막 완전히 그냥 꽁꽁 싸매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헬기 이제 태워가지고, 그 헬기에는, 어, 동아일보 기자가 같이 동승을 하고, 이제 두 사람은 내 차를 그 가지고 이제 또 강릉으로 올 거고, 같이 타고 이제 쭉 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딱 수평 잡는 순간에 가슴이 확 부어오르더래. 이제 막 무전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거기 안에 탄 헬기에 탄 기자, 의사가 여기를 그냥 메서가지고 붙들려 버려.
예. 그게 이제 좀 살 가라앉더래요. 그 이제 그 강남 아산병원 주차장 그 상공에서 보니까 그 의사들하고 간호사들하고 들것하고 다 나와서 있고 이렇게 한데, 거기 앉는, 앉아서, 어, 앉아 그쪽 들것으로 옮기는 순간 또 이쪽도 찔러버리더래. 자기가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그 순간에서, 어, 갈비뼈가 부러지면서 심장을 일 점 팔 센티미터 깊이를 찌르고, 또 폐를 일 점 오 센티미터 깊이 찌르고, 늑막 터지고, 전부 뼈 마디만 서른두 마디가 부러지고, 그러면 뭐 거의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는 상황인데도, 어, 수술을 안 했어요. 심장을 다치고 폐를 다쳤는데도 수술을 안 했어요. 그냥 자연치유, 이렇게 의사들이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뼈들이 그냥 지금 마음대로 붙어버리고, 심장도 뭐 저 자연치유 뭐 이런 형태, 그렇게 하면서, 어, 오 일 동안을 의식을 깨어나지 못했어요. 예, 그러는 속에서 이제, 어, 거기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그 강남 성모병원 부원장님이 아주 독실한 불자였어요. 예, 그분하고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거기 이제 저를 가져왔던 그 신도님이 이제 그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냐 이렇게 이제 또 연결하고 이렇게 했는데, 의식이 잠깐 도는 순간은 그, 그 중앙아산병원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강남성모병원으로 안에 기계들 넣어놓고 앰뷸런스로 이제 강남성모로 이제 옮겼는데, 강남성모로 옮겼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그 긴급 수술을 안 했어요. 네, 그대로. 네, 자연치유 행태. 그런 상황에서, 어, 다친 날로부터서 십 일 만에 퇴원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다친 날로부터 십 일 만에 뼈 마디가 서른두 마디 부러지고, 그러니까 어, 다 뼈 마디가 서른두 마디 부러지고 척추가 다 나가고, 또 저 뭐야, 어, 폐, 폐, 심장, 늑막이 다 터진 상황에서도 긴급 수술을 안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는데, 퇴원하는 날 팔월 일일 아침 퇴원을 하는 날 아침에 저 완전히 그냥 온 전체를 미라로 만들어 가지고 통기부 전, 온몸 전체를 통기부스를 해가지고 온몸 그 미라로 만들어 가지고 혼자서는 일어나지도 앉지도 눕지도 못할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보내면서 아마 강남 성모병원 생긴 이래로 환자 퇴원하면서 병원 침대 실려가지고 보내고 그 휠체어 실려가지고 환자 퇴원시켜 본 경우는 없다라고 합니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뼈가
예. 그렇게 해서 내보내더라고요. 그 왜 꼼짝도 못하는 걸 이렇게 해서 왜 내보내느냐 그랬더니는 아, 스님 그래도 여기 그 저 나쁜 공기 속에 있는 것보다 절에 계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네, 그럼 가십시오. 예. 그래서 이제 예?
포기하신 거예요, 병원에서? 병원에서 치료를 포기한 거예요?
병원에서 치료를 포기한 게 아니라 치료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를 안 주니까 그냥 선생님 편하게 가시 계십시오. 예. 그렇게 해서 가가지고 사 일 만에 다시 일주일에 이제 한 번씩 가야 되는데 퇴원하고 사 일 만에 다시 이제 금요일 날 갔습니다. 예, 갔는데 다섯 개 가 과장들이 협진을 보는데 큰 중, 중강당에서 협진을 해요. 의사 과장들이 다섯 명 같으면은 거기에 모이는 인턴들하고 간호사들하고 하니까 한 칠십여 명 모이더라고요. 그 큰 스크린 내려놓고 자기들이 이제 그 전문 의학 용어를 쓰면서 어, 하더라고요. 그 지금은 이제 병원에 가도 사진 찍으면은 카드 결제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핵 원소 촬영, 핵의학 촬영 이런 거 하면은 삼백육십만 원 현금 줘야, 어, 카드도 안 되고 현금 줘야 그 촬영하고 그랬었어요. 예. 그거 촬영하고, 어, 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신경외과 과장이 한다는 이야기가 스님 기부서 풀어버립시다 그래요. 기부서 사 일 만에 기부서를 풀어버리자 그래요. 나는 꼼짝도 못하는데 기부서 풀자 그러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좋아. 그래요? 그랬더만은 드릴로 가지고 아유 바가지처럼 딱 떼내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놔놓고 기부서 신경외과 과장이 자기 손을 노려가지고 이 손가락이 움직입니까 소리를 해요. 그럼 나는 되는데요? 그랬어요. 예. 그러면서 딱 쳐다보고는 자기 손을 딱 이러는 스님이 손이 들립니까 그래요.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지금도 여기 뼈들이 제자리에 안 붙어 있습니다.
다 이렇게 제대로, 제대로 지 맘대로 돌아다니거든요. 다 이렇게 척추도 제대로 안 붙어 있어요. 손이 쑥쑥 들어가 버려요. 네. 척추도 가슴뼈 여기도 어, 보통 뼈들이 이런 식으로 붙어 있지 않습니까? 다 부서진 채로 이렇게 한 통으로 붙어버려 가지고 이게 전부 통뼈예요. 가슴뼈, 갈비뼈가 따로따로 된 게 아니고, 그래서 여기가 높아. 이게 붙어버려 가지고. 근데 그 자체로는 괜찮은데, 이게 이제 그 가장 편안한 시간, 밤에 자려고 할 때, 그때 되면은 여러분도 오징어 저 연탄불에 올려봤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지가 뒤틀리잖아요. 네, 그 지금도 그래요. 네, 장애, 장, 장애지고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 이십칠 년이 거의 됐죠. 어, 구십칠 년, 구십팔 년이니까요. 네, 육 년 되네요. 지금도 하루도 진통제 안 먹고는 못 삽니다. 진통제는 안 먹고는 못 살아요. 네. 비행기 탈 때도 의자 앉아서 이 진통제 먹어야 돼요. 네. 진통제는. 근데도 이제 뼈들은 지 맘대로 돌아다니게도 척추도 지 맘대로 돌아다니고 이렇게 해도 어, 다른 운동은 아무리 심하게 해도 괜찮아요. 낮에 막 등산을 하고 그야말로 저 대구에서 서울까지 걸어 올라오고 어, 저 뭐야 그 무슨 저, 저 지리산을 넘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예. 자기가 행하는 만큼, 자기가 행하는 만큼 그 가피는 분명히 받는다. 예. 내가 처음 하는 것만큼 그 처음의 대가는 치른다. 예. 아셨습니까? 예, 이번에 한번 순례 동안에 여러분들도 그 원을 가지고 지금까지 어, 내가 배우고 듣고 익혔던 것을 내가 몸소 직접 체험하면서 어, 부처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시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다 가봐가죠.